중심축을 잘 잡기 위해서는 어, 제자리에서 회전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. 어, 보통 이제 제자리를 잘 못 지키시는 분들은 상체가 이동이 되면서 스웨이가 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어드레스 하셔서 자, 이렇게 머리가 우측으로 많이 가면서 이렇게 스웨이 되시는 분들이 음, 제 중심축을 좀 못 잡으시고 스윙을 하면서 많이 따라다니는 모션이 나옵니다. 근데 이런 분들은 어, 우측에서 좌측으로 볼을 치기 때문에 이동되려고 하는 사례가 좀 많아요. 그래서 어드레스를 하셔서 이 뒤쪽에 포커스를 두면서 몸통을 뒤쪽으로 이렇게 비켜주는 거예요. 비켜주고 비켜주고. 그래서 제자리에서 스윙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고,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하체를 너무 고정하려고 하셔서 몸통이 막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스윙이 돼요. 너무 고정하셔서. 이런 분들도 하체를 조금만 풀어준다고 생각하시고 골반을 뒤쪽으로 같이 비켜주세요. 상체랑 마찬가지로. 그러면 제자리에서 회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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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전. 이렇게 중심축을 잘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연습해 보시면 제자리에서 잘 칠 수가 있습니다.